좀 복잡해 보이긴 한데 차근차근 한번 봐봐. 자, 항상 강조했지만 이 한 문제를 외우듯이 풀지 마시고 그래프가 여러 개가 나오면 그들과의 관계를 먼저 생각해 본다. 그치? 자, 비슷한 모양들이 제법 있잖아. 요거는 뭐 두 개를 일단 그려주되 일단은 뭐 음, 자, 에, 지수로그의 역함수 관계도 한번 생각해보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보니까 음, 요거에서 x부호 바뀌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y도 마이너스가 바뀐 거야. 무슨 얘기냐면 얘가 y는 이라고 해봐. 여기 xy 부호를 반대로 해봐. 마이너스 y고 마이너스 x고 이렇지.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고 그 다음에 얘고. 아, 그러니까 일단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이거랑 이거는 원점 대칭이구나. 맞니? 자, 역함수도 한번 조사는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랑 요걸 보면 역시 마찬가지네. 얘가 y는 이라고 했을 때 자, xy 부호를 바꾸면 이렇게 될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마이너스를 곱하면 이렇게와 이렇게가 되네. 맞니 얘들아? 그치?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이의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이렇게 돼서 얘네 둘 역시 마찬가지로 원점 대칭이 되는 관계구나. 이렇게가 원점 대칭이 되는 관계구나. 그러면 그림을 그리기도 이제 그걸 이용해서 좀 수월한 데다가 그 다음에 답을 구할 때도 대칭성을 이용하면 전부 다 쓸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그럼 이렇게 음, 너무 막 그렸지. 이렇게 음, 잠깐만 <clears throat> 이렇게 그 다음에 뭐 적당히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음, 어떤 뭐 k가 있어. 잘 모르겠고 어, 보면 얘랑 얘는 이제 살펴보면 또 y는 이라고 했을 때 넘어가면 y 플러스 이는 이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될 거야. 그럼 xy를 바꾸면 x고 여기가 y가 되고, 그럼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는 로그 이의 x 플러스 이가 되고, 얘 넘어오면 플러스 이가 되고, 마이너스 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돼서 역함수 관계인 거지. 자, 그러니까 y는 x라는 것도 하나 그어주면 되겠지.
이렇게 차근차근 해. 처음 할 땐 완벽하게 내용을 시간이 좀 걸려도 천천히 해가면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계산 연습을 또 풀고 한 번 더 반복할 때는 또 조금 더 계산을 줄일 수 있는 게 뭔지 고민하고, 처음 할 때는 하나하나 다 꼼꼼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고. 자, 그래서 일단 그림을 그려볼게. 지수함수야. 보면은 영 넣으면 뭐가 되니? 사분의 일에 마이너스 사분의 칠이 되지. 그럼 대략 뭐 요 정도 조금 더 크게 그릴까 보자. 여덟, 어, 여덟을 그려도 되겠네. 음. 자, 조금만 더 크게 한번 그려볼게. 자, 하나, 둘, 이 정도 그릴까? 마이너스 사분의 칠. 요 점을 지날 거야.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저 지수 맨 위에 거 그리는 거야. 맨 위에 거. 그럼 얘는 이의 마이너스 x 방향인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감소함수가 될 거야. 이 점을 지나면서 적당히 이렇게 감소함수가 될 거거든. 조금 뭐 꼼꼼하게 그릴 수 있으면 좋은데, 둘, 셋, 네 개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에스 일, 에스 여기 눈금을 좀 그려놓자. 조금 꼼꼼하게 한번 그려봐야 될 테니까 여기, 그 다음에 영이면 여기, 영이면 여기. 자, 대략 된 것 같지? 여기 마이너스 사분의 칠이고, 적당히 그리시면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무슨 색깔로 그리지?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게 되겠지. 자, 마이너스 이 넣어보고, 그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이렇게. 그럼 이거랑 이제 y는 x의 대칭이 되는 게 요 아래 두 번째 거거든. 그러면 여기에 또 영, 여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칠이거든. 그러면 얘도 영, 마이너스 사분의 칠, 하니까 여기를 지나게 되겠지. 그 다음에 y는 x의 대칭이면 요점 지나게 하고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겠지. 적당하게 한번 해봅시다. 뭐 이러, 이렇게 가다가 어차피 어딘가에 k가 있으면 이거는 그거보다 큰 쪽을 그리니까 이쪽은 너무 세밀하게 안 그려도 되고 정확히 그려 지나는 점만 찍어주면 되지. 그 다음에 지금 x에다가 영 넣으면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삼이 되니까 요점 지나고 요점 지나고 요거 지나는 정도로 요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주면 되겠다.
됐지? 자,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거를 이제 그려보면 어떻게 그려질까? 이제 지워 나갈 거야. 에프엑스는 이제 어떻게 그릴 거야? 우리 이따가 자, 봐봐. 하나를 그린 다음에 지울 건데 어떻게 그려질까? 어딘가 만나는 점이 있어. 근데 그 K는 봐봐. 얘가 일 대일 대응이어야 된대. 그러면 이, 어, K가 만약에 이 교점이 아닌 다른 데라고 한번 해보면 이 K보다 왼쪽은 이걸 따라가다가 그 다음엔 다시 이렇게 내려오거나 K가 만약에 여기 있으면 이거보다 왼쪽에서는 지수함수 요 색깔 따라가다가 이거부터는 이렇게 되거나 그럼 일 대일 대응이 안 되겠지? 그러니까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K는 여기여야 되는 거야. 이해되지? 그럼 이거보다 작은 쪽은 이제 이거 따라올 거고 그 다음에 K보다 큰 쪽은 이거 따라갈 거거든. 이해되니? 그래서 이제 에프엑스를 완벽하게 그려보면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렇게는 얘 따라가고 그 다음엔 이렇게는 얘 따라가는 이런 그림이 되는 거야. 이해되겠어? 그래서 내가 지금 그린 게 에프엑스가 돼. 요렇게. 됐지? 그 다음엔 이제 뭐 하는 거야? 우리 아까 대칭성 지엑스를 그릴 건데 지엑스를 그릴 거면 지금 여기가 K였어. 교점이 K야. K. 그 다음에 요거 그리면 이거는 로그 함수랑 원점 대칭이니까 요거에 원점 대칭하면 이걸 원점 대칭해. 그럼 어디로 가? 얘는 일로 가게 되겠지. 그지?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그려질 거야. 그럼 얘는 영, 마이너스 삼이면 영 콤마 삼을 지나고 됐어. 그 다음에 요 점이 마이너스 사분의 칠이면 사분의 이렇게 지나겠지. 영 콤마 삼 지나고 그 다음에 하나 점이 더 있으면 조금 표현하기가 좋을 것 같아. 대략 대략 이런 식으로. 그럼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여기가 마이너스 이면 얼마 지나기? 마이너스 이면 로그 이에 사니까 이 하면 사, 마이너스 이, 사 이 점 지나서 이런 식의 그림이 되겠지. 이런 식의 얘랑 얘랑 원점 대칭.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래 거는 또 이제 요거의 원점 대칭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다른 색깔이 하나 뭐 있나? 흰색으로 할까? 뭐 이런 식으로 그릴 거야. 왜 오른쪽은 한쪽만 좀 꼼꼼히 그렸냐면 이따 원점 대칭이 되니까 얘네들이. 자, 그러면 생각해 볼 게 뭐냐면 이게 무슨 말이야?
에프에이와 지에이는 이게 에프엑스고 이게 지엑스잖아. 여기에 어떤 x값 a를 넣었을 때 b값이 그거 사이, 경계 포함해서 사이에 있게끔 하는 순서상 에이비. 그러니까 특정 x값이 있다면 이 사이에 있는 엑스와이가 모두 정수인 점이 몇 개냐라는 거야. 그 다음에 집어넣는 x값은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만 넣으래. 그럼 마이너스 이일 때 얼마냐라면 여기가 마이너스 k가 있고 마이너스 일을 비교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누가 더 큰지를 봐야 되잖아. 그럼 생각해봐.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선생님이 그림의 편의상 이렇게 했지만 마이너스 일이 어디 있는지를 보려면 우리 원래 이, 이 그림 있지. 이 그림이 이렇게 가는 애였지. 얘는 이렇게 가는 애였거든. 그럼 마이너스 일을 여기에다가 지수에다가 넣어봐. 얼만가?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누가 큰지를 생각해보면 되지. 이거 값이 큰지 이거 값이 큰지. 만약에 이거 값이 더 크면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 값이 더 크면 오른쪽에 있지. 그럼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얼만데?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나오고, 이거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가 나오거든. 너가 더 낮아. 그러니까 로그 함수가 더 낮은 값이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이 이쪽에 있어야 얘를 넣었을 때 얘가 로그 값이 더 낮은 값이 나오지. 얘가 마이너스 이 나오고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나오니까. 같은 논리로 마이너스 이를 넣어봐. 마이너스 이 넣으면 마이너스 일이 되거든. 마이너스 일이 되고, 그 다음에 얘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는 여기를 넣을 수가 없네. 그치? 맞아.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넣어볼게. 얘가 마이너스 사분의 칠이니까 저기다 넣을 필요는 없지. 얘는 얘보다 낮은 값 이렇게 될 거고. 되겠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a를 집어넣을 거야 지금. 그럼 a가 마이너스 이인데 얘를 넣었을 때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점 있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어디다 넣어? 여기. 여기다가 넣을 거야. 이게 뭐냐면 이게 첫 번째 순서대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세 번째 그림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봐. 그럼 여기가 얼마였지? 마이너스 이 넣으면 사였단 말이야. 사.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일에서 사까지야. 그럼 이게 몇 개야? 여섯 개가 나와. 맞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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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거 다 안 찍어봐도 되잖아. 범위 찾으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얼마냐 라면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여기 두 번째 그림에 마이너스 일 넣어봐. 마이너스 이거든. 이렇게 해서 여기가 아까 마이너스 사분의 칠이었으니까 조금 더 내려와서 여기야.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얼마냐면 이게 세 번째 그림이지만 로그 이의 삼, 로그 이의 삼 더하기 이고 얘가 일 점 얼마니까 삼 점 얼마거든. 여기가 삼이고 삼 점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일 나오면 삼 점 얼마가 돼. 그러면 삼부터 해서 마이너스 이까지지. 여기도 여섯 개가 되겠네. 그 다음에 요 라인에 영일 땐 얼마가 되는 거야? 삼에서 마이너스 삼까지니까 이건 일곱 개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이쪽은 얘 대칭한 게 얘고 얘 대칭한 게 얘니까 똑같이 그려지겠네. 그래서 일일 때도 여섯 개, 그 다음에 이일 때도 여섯 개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요걸 더하면 육, 사, 이십사에 칠 이렇게 되겠네. 되겠지. 차근차근 그림만 좀 꼼꼼히 그리면 된다. 이것도 변형 문제 줄게.